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특히 예수님과 어머니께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신 위대한 업적들을 아버지 앞에 펼쳐놓으며 그 업적들 하나하나마다 입맞춤을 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하느님 아버지, 저희가 듣겠습니다. 말씀하여 주시고 아버지께서 살아가시는 그 나라에서 올바르게 알아들을 수 있는 은총으로 저희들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또 그 진리의 빛으로 저희가 수십 년 동안 살아온 자아의 종으로서의 이 모든 경향의 고리를 도끼와 같은 칼날로 다 끊어버리오니 이제 그 모든 악습을 저희 안에서 위대하신 아버지의 이 빛으로 없애버리시고 이제 영혼의 주인으로 살며 계명이 저희들이 따라야 될 기본적인 질서, 가치 체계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회 피아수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주신 메시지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 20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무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너희의 구원은 매 현 순간 안에 있으며 너희가 매 순간 내리는 선택에 있다. 나는 너희가 나를 사랑 가득한 아버지로 사랑해 주기를 원한다. 나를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나의 계명을 무시할 때 내가 마지못해 내려야 하는 나의 정의를 두려워하여라. 나는 너희 중 몇몇은 세상에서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랑 가득한 아버지다. 나는 영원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준다. 내가 너희 앞에 놓는 길을 따를 만큼 나를 사랑하여라. 뉘우치는 마음으로 너희의 죄를 나에게 다오. 나는 언제라도 기꺼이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다. 전쟁은 죄의 결과라는 사실을 깨달아라. 나의 계명에 대한 인간의 무관심은 전 세계적인 벌을 초래할 수 있다. 나를 두려워하지 말고 언제나 죄를 뒤따르는 나의 불가피한 정의를 두려워하여라. 나의 계명에 대한 순종을 통해 서로를 존중함으로써 나의 사랑에 호소하여라. 아버지가 자녀들을 지켜보듯 나도 너희의 선택들을 지켜보고 주시하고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첫 줄부터 보시면 자녀들아, 너희의 구원은 매 현순간 안에 있으며 너희가 매 순간 내리는 선택에 있다. 자, 우리가 구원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순간순간 어떤 선택을 내리는지, 그리고 지금 숨쉬며 생명활동을 하는 이 현재의 순간순간들 안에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럼 도대체 구체적으로 이 현 순간에 나의 구원이 달려있다는 거는 무슨 말인가? 예를 들어 여러분께서 매 순간마다 가지고 계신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의지가, 저는 자기 배제를 아버지께 희생 제물로 드립니다. 이 마음가짐에서 매일 산다라고 생각해보죠. 여러분, 자기 배제는 큰 희생이죠. 큰 희생입니다. 특히 오늘날과 같이 이렇게 고도로 문명이 발달된 사회에서 모든 사람이 일평생 따라야 될 규칙이 내가 좋아지고 내가 원하는 것만을 일평생 따르면서 살다가 죽죠. 그런 문명의 어떤 흐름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지금 시대는 그렇게 이기적이고 개인적이고 자애심과 이기심, 사욕과 욕망 때문에 영혼이 망하는 시대죠. 그런 시대에 자기 배제를 한다? 그럼 이거는 엄청난 희생을 아버지께 선물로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께서 일상생활의 매 순간마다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는 모든 것들이 쌓여지는 게 순간순간이잖아요. 그럼 선택하고 뭔가를 그 선택의 근거에서 행하고 이런 것에 반복적인 게 현 순간들인데, 그럴 때마다 나를 배제하는 것을 계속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럼 이것은 자기 배제를 희생제물로 내어드리는 것이고, 하느님 아버지께 그렇게 자신을 배제시키는 것을 매 순간마다 희생의 제물로 계속 드리는 영혼이 있다면 그 영혼은 이미 구원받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매 순간마다 자기 배제를 구현해서 산다. 그럼 너는 이미 네 영혼은 구원된 거다. 이런 나라에서 지금 첫 번째 문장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또 혹은 아버지만을 믿고 희망하고 사랑해서 올바르게 반향하는 것을 어떤 영혼이 지속적으로 계속하고 있다. 매 순간마다. 그럼 역시 그것도 이미 구원됐다라는 예표입니다. 이렇게 구원은 엄청 막 대단한 것을 해야 구원을 받는다는 거는 잘못된 착각이고요. 오히려 더 어려운 건 뭐죠? 엄청 대단한 것을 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것은 매 순간마다 끊임없이, 쉼 없이, 벗어남 없이 한결같을 수 있는 것. 이게 훨씬 어려운 겁니다. 그것이 엄청난 사랑을 하느님께 드리는 겁니다.
왜냐? 그 끊임없이 항구하게 지속적으로 변덕 없이 일관성 있게 인내와 희생으로 이 작은 이런 분 단위, 초 단위마다 그렇게 작은 것을 항구하게 드릴 수 있다. 이 영성의 결정판이 누구냐면 성모님이시거든요. 성모님의 피앗 정신이 바로 그런 겁니다. 어느 정도로 성모님이 그것의 완성형이셨냐면 어떤 집안일을 하는데 종소리가 땅 울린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지금 나를 부르시나? 해서 그 종소리마저도 아버지의 부르심으로 들었다라고 말씀하시는 요 정도로 그 작은 하나까지도 절대 놓치지 않고 아버지 뜻 안에서 사셨던 이 영성이 바로 이 작은 것 하나를 꾸준하게 일관성 있게 지속적이고 영속적으로 벗어나지 않을 수 있다. 이건 엄청 위대한 겁니다. 대다수의 사람이 변덕스럽게 어쩔 때 기분 좋을 때 잘할 수 있는 이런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위대한 거라는 건 이 작은 것들이 쌓이고 모여서 그것이 변함없이 영속적으로 할 수 있을 때 이걸 위대하다라고 하는데 그 위대한 영성의 주인이신 분이 바로 어머니시거든요. 성모님. 첫 번째 줄은 그렇게 여러분께서 매 현순간마다 마치 성모님께서 가사일을 하시는데 종소리마저도 아버지 부름으로 들으실 수 있을 만큼 이런 것을 매 현순간 구현한다면 그건 이미 구원의 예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나는 너희가 나를 사랑 가득한 아버지로 사랑해 주길 원한다. 자, 우리가 이교도의 종교 생활에서 잘못된 인식이 머릿속에 잡혀 있으면 구약의 하느님을 무서운 하느님, 걸핏하면 벌 주고 혼내시고 잘못하면 죽이시는 하느님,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뭐 하느님은 정의도 없고 무한정 늘어져서 사랑만이 있으신 분이냐? 그것도 아니죠. 경계가 있습니다. 경계. 인간에게는 경계가 뒤죽박죽 자기 좋고 자기 멋대로인 게 자기 기분이 경계지만 하느님은 그렇지 않으시죠. 그 경계의 절대값이 너무나도 아름답고 퍼펙트해서 천지 창조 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으십니다. 이래서 아버지의 질서가 아름답다라고 하는 거죠. 그 완벽하고 퍼펙트한 질서 가운데에서 우리 인류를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인간은 자기 멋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감성에 빠져서 무엇을 보죠. 그래서 구약만 필 꽂혀서 보게 되면 하느님을 자칫하면 어떻게 인식하냐? 무서운 하느님, 잘못하면 벌 주셔, 혼내셔, 잘못하면 죽이기도 하셔. 이렇게 감성주의자가 자신의 기호와 정서에 입각해서 하느님을 보기 때문에 그런 오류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아버지께서는 지금 그런 인간의 다양한 부작용들을 아심으로 나는 너희가 나를 사랑 가득한 아버지로 사랑해줬으면 좋겠다. 나는 너희들에게 그런 아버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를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나의 계명을 무시할 때 내가 마지못해 내려야 하는 나의 정의를 두려워해라. 얘들아, 내가 채찍이나 들고 혼내기나 하고 걸핏하면 벌 주고 죽이는 그런 하느님이 아니다. 오히려 그런 결과가 초래된 것은 어떻게 봐야 관점이 올바른 거냐? 구약의 그런 결과가 초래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인간이 하느님의 권리를 짓밟고 무시하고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라 주신 질서인 계명을 무시해서 아버지의 정의를 인간이 불러들인 거죠. 그런 것이지 하느님이 무섭고 무시무시하신 분이야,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지금 내가 너희들이 내가 이렇게 살아라라고 질서를 줬는데 그 질서를 무시해, 짓밟어. 그래서 내 질서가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역겨운 인간의 질서나 따르고 역겨운 너의 자아나 따르고 너의 기분, 너 정서, 기호, 네가 좋아하는 거, 너의 기준, 네 선, 그것만을 따르고 계속 짓밟고 무시한다면 어쩔 수 없이 내가 너희들에게 정의를 줄 수밖에 없다. 그런 나의 정의를 두려워해야 되는 것이지 원래 내가 무섭고 무시무시한 그런 아버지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도 자녀 교육을 올바르게 하시는 부모님은 어떤 따라야 될 기준을 정확히 알려주고 아이에게 너하고 나와의 관계에서의 규칙, 질서, 또 우리 가정 공동체 안에서의 규칙, 질서, 또 네가 사회 구성원으로서 올바로 살아가기 위해서 따라야 될 규칙이나 질서가 있는데 그건 이러이러한 거다. 이 규칙은 누구나 다 따라야 되는 거다. 예외 없이. 그런데 만약에 네가 이 규칙에서 벗어나, 그럼 한 번, 두 번, 예를 들면 내가 세 번까지는 경고를 하겠으나 세 번이 넘어간다. 그럼 너는 나의 정의를 받아들여야 된다. 어떤 이런 철두철미한 분별이 딱딱딱딱 서 있는, 이러면 사랑받을 수 있고 이 규칙을 벗어나면 너는 나의 잘못이 아니라 네가 정의를 불러들임으로써, 규칙을 어김으로써 네가 정의를 불러들인 거고 너는 너가 잘못한 것에 책임을 지는, 즉 그 정의를 받아야만 하는 이런 것이 약속이고 규칙을 지키는 삶이다. 이런 올바른 가정교육을 한다면 그 자녀들은 올바르게 잘 성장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규칙을 따라야 된다라는 것도 알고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도 알고 또 자신이 그것을 벗어나서 무엇을 잘못했을 때 당연히 책임을 져야 되는 이런 것도 알고 이런 어떤 설정값이 딱딱 있어야 자녀 교육이 올바로 되듯이 아버지께서도 지금 무한정 고무줄처럼 늘어나는 사고방식의 나라에서 자녀를 사랑한다면 그 자녀는 버린 자녀가 되는 겁니다.
하염없이 매일 당근만을 준다. 그럼 그 자녀에게 그 병든 사랑, 그 병든 자비를 줌으로써 불구자로 만드는 게 바로 부모다라는 거죠. 여기 아버지께서는 네가 나의 계명을 무시해. 그럼 나는 어쩔 수 없이 너에게 정의를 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딱 설정값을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그렇죠? 자녀 교육도 이런 나라에서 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나는 너희 중 몇몇은 세상에서 가져본 적이 없는 사랑 가득한 아버지다. 아버지는 지금 무엇을 하시는 거냐면 자녀들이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잘 몰라요. 특히 이 시대는 더합니다. 가르치질 않아서 이교도의 교회가 하느님이 어떤 지고하신 아름다움을 가진 분이시고 그분이 얼마나 자애심이 많으시고 사랑 가득한 아버지신지, 그러나 그분의 정의를 벗어났을 땐 그 아버지가 잘못된 게 아니라 너가 지켜야 될 규칙에서 너가 벗어남으로써 아버지의 정의를 불러들인 거므로 너는 그것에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것을 딱딱딱딱 가르쳤다면 오늘날에 이 정도로 망가진 세상이 되진 않았을 겁니다. 또한 하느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는 끊임없이 나는 사랑 가득하고 자비로운 아버지니 나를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네가 나의 계명을 벗어나지 않도록 조심해라. 내가 너를 사랑해서 이 질서 안에서 살으라고 준 그 나의 질서를 벗어나지 않도록 두려워해라. 조심해라. 그걸 벗어나면 나는 너에게 정의마저도 사랑이죠. 그렇죠? 여러분, 채찍이 자녀들에게 잘못했을 때 어떤 벌을 주는 것이 그건 역시도 사랑이잖아요. 올바르게 이 길로 들어서서 다시 똑바르게 갈 수 있도록 하는 그 징계도 역시 사랑이죠. 정의도 마찬가지로 사랑입니다. 사랑을 안 한다면 잘못되거나 말거나 네 인생은 네 인생, 네가 알아서 살다가 죽거나 말거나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소위 속된 말로 하면. 그러나 사랑을 하니까 정의를 주시고 징계를 주시는 거죠. 자녀 교육도 그래서 어떤 따라야 될 규칙에서 벗어나면 정의와 징계가 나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런 명확한 경계값과 질서 가운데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 그게 올바른 우리가 따라야 될 질서고 규칙이고 그 안에서 살아야 평화로운 거고 아버지가 주시고자 하시는 사랑과 축복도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나는 영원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준다. 아버지께서는요, 우리가 영원한 기쁨은 어디서만 누릴 수 있죠? 그렇죠. 천상의 나라에 가서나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 구원에 가서야만, 구원의 나라에 가야지만 누릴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네가 영원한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길을 내가 너희들에게 준다. 자, 그럼 그 길이 도대체 뭐냐? 내가 너희 앞에 놓는 길을 따를 만큼 나를 사랑해라.
내가 너희들 앞에 이런 길, 이런 길, 이런 길을 주는데 각각 영혼에게 맞게끔, 각각의 고유성에 맞게끔, 그리고 영혼마다 계획이 다르시기 때문에 그 각각의 영혼의 계획에게 맞는 길을 아버지는 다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너희 앞에 그런 길을 놓을 때 그걸 따를 수 있을 만큼 나를 사랑해야 된다. 그럼 그 많은 길 중에 행복하고 기쁜 길만 있냐? 그렇지 않죠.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도 반드시 주신다고 어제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고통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 십자가의 길도 내가 너에게 줄 텐데 너희 앞에 놓는 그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도 네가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를 사랑해서 나를 믿고 신뢰해서 잘 따라라. 그렇다면 어떻게 된 거죠? 구원의 길에 성큼성큼 가까이 다가가는 거죠. 뉘우치는 마음으로 너희의 죄를 나에게 다오. 나는 언제라도 기꺼이 용서할 준비가 돼 있다. 자, 너가 나를 사랑해서 진짜 이건 하느님께 너무 내가 지난날 자아의 종으로 살면서 너무나도 많은 모욕과 역겨움을 드렸어 라고 진실성의 나라에서 진정성의 나라에서 회개하고 뉘우쳐서 아버지께 그 마음을 드렸어요. 그럼 나는 언제라도 기꺼이 용서할 준비가 되어 있다. 즉 네가 뉘우치는 마음만 가져도 나는 너의 그 진실성에 근거해서 그걸 언제라도 기꺼이 용서하는 그런 아버지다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버지는 이런 분이세요. 그 마음의 그림자 하나, 머리카락 수를 세시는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성의 마음의 나라에서 어떤 것 하나를 의중으로 딱 갖잖아요. 그럼 그걸 다 아신다는 거죠. 지금 그 나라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네가 진정성의 나라에서 나에 대해서 어떤 잘못한 것들을 정말 뉘우치는 그런 마음이 있어. 그럼 나는 너의 그 진정성을 보고 뉘우치는 마음만으로도 벌써 너를 용서한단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전쟁은 죄의 결과라는 사실을 깨달아라. 아, 갑자기 파트가 확 바뀌어서 전쟁 얘기를 지금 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 저 말씀의 나라는 어떤 거냐? 나의 계명에 대한 인간의 무관심은 전 세계적인 벌을 초래할 수 있다. 자, 너희들이 내가 이 정도로 계명이 중요하고 내 계명 안에서 살아라. 그래야 너에게 내가 많은 은총과 축복을 줄 수 있고, 그래야 너하고의 나의 관계가 회복돼서 내가 가지고 있는 수억만 가지의 풍요를 네가 함께 공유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나의 계명에서 너가 순종해라. 이걸 계속 가르치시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지금 그 나라를 전반부에서 말씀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명을 끝까지 인간이 무시하고 지키지 않는다. 그럼 이제 전 세계적인 벌이 뒤따른다는 거예요. 앞에 말씀하셨죠. 네가 나를 무서워할 게 아니라 네가 내가 주는 규칙을 지키지 않음으로써 그 질서를 무시하고 짓밟음으로써 어쩔 수 없이 너에게 줄 수밖에 없는 나의 정의를 두려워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전반부에 그 이유를 다 설명하셨고 후반부에는 이제 결과론적인 걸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이 정도로 중요하고 이 정도로 너희들에게 호소를 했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너희들이 나의 계명을 무시하고 짓밟아. 끝내 무관심으로 일관해. 그럼 이제 어쩔 수 없이 이 저울이 기울게 되므로 내 정의가 쏟아질 수밖에 없다. 그것의 주된 테마가 전쟁이다라는 겁니다. 엄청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구약부터 현재 이르기까지 이렇게 아버지가 주신 계명을 지키지 않고 번번이 벗어났던 모든 시대에 하느님께서는 다 전쟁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래서 다 이스라엘이 망한 게 뭐죠? 남의 나라의 침략, 전쟁을 통해서 망하고 짓밟힘 당하고 결국 포로로 끌려가고 이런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죠. 성경을 보면 그게 다 전쟁이잖아요. 즉 아버지의 그 통상 다스리시는 원칙이 있으신데 이게 전인류적으로 개선이 안 된다. 계속 내가 이렇게 호소를 해도 계속 이 모양으로 똑같이 반향이 올바른 반향이 나오지 않아. 그럼 끝내 나는 나의 정의를 너희들에게 허락하는데 그게 전 세계적인 벌인데 바로 그게 전쟁이다. 이렇게 지금 경고를 하시는 거죠. 나를 두려워하지 말고 언제나 죄를 뒤따르는 나의 불가피한 정의를 두려워하라. 또 강조해서 두 번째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전쟁을 허락할 수밖에 없는 거는 너가 미워서라기보다도 네가 내가 이렇게 하라라고 준 사랑으로 준 계명인데 진짜 너희들을 너무 사랑해서 그 사랑으로 나의 질서를 이렇게 줬는데 끝까지 무관심하고 따르지 않고 짓밟아. 이 경계값을 지키지 않아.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이제 나는 나의 불가피한 정의를 인류에게 쏟아낼 수밖에 없는데 그 대표적인 게 전쟁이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면 과거 성경으로부터 계속적으로 인간이 아버지 뜻에서 벗어나고 계명을 지키지 않았던 모든 시대에 전쟁을 통해서 나라가 망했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1, 2차 세계대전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지금 이제 임박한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계속 이런 식으로 아버지가 말씀하시는 내용에 순종하는 정신이 없고 계속 내 멋대로 내 자아의 종으로서 내가 왕으로 주인 행세하면서 산다. 혹은 아버지의 권한을 짓밟는, 권리를 짓밟는 이교도의 교회가 만들어 놓은 제도와 전통을 끊임없이 하느님의 자리를 대체하고 그걸 왕으로 떠받들고 섬긴다. 그럼 이제 참고 참고 인내하시고 인내하시고 기회를 주시고 주시다가 어떤 맥시멈의 이렇게 차서 더 이상 받아들일 수 없는, 즉 물잔에 물이 찰랑찰랑 찰랑이는데 이제 더 이상은 넘칠 수밖에 없는 한계점에 이른다. 그럼 이제 전쟁이 발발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면 나라도 배상과 보속을 해야 된다. 나 혼자만, 인류에서 나 혼자밖에 없다라는 생각으로 배상과 보속을 하셔야 돼요. 인간이 계명 지키지 않고 자아의 종으로 살면서 아버지께 끊임없이 모욕드렸던 거, 이거 저를 포함해서 인류가 저지른 이 고약한 죄, 제가 배상 보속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묵주기도 몇 단 하겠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밥 한 끼를 굶는 희생으로 그걸 드립니다. 내일은 예를 들면 저 사람을 절대 사랑할 수 없는데 저 사람을 끌어안고 사랑하는 희생으로 아버지 제가 배상보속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다양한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하실 수 있는 그런 배상과 보속을 통해서 이 인류가 끊임없이 하느님의 권리를 도둑질한 죄 있죠. 특히 교회가 아버지의 권한을 도둑질해서 왕처럼 살면서 매일같이 모욕을 드리는 이런 모든 죄, 이런 거를 우리라도 이렇게 배상과 보속을 안 한다. 그러면 최악의 경우 이제 전쟁도 발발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에 대해서 이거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사실이 아니라 경각심을 가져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이라는 거죠. 나의 계명에 대한 순종을 통해 서로를 존중함으로써 나의 사랑에 호소하여라. 자, 근데 너희들이 내 계명을 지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를 사랑해서, 그리고 그렇게 계명을 순종하는 마음으로 지킨다는 것, 그것은 곧 뭐냐? 서로를 존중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서로서로가 서로를. 왜? 다 각자가 자기 배제를 하는 거니까 서로가 존중하는 게 되는 거죠. 계명을 지킨다는 게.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계명의 정신은 이꼬로 존중입니다. 존중. 하느님을 존중하는 것, 이웃의 권리를 존중하는 것. 이거죠. 계명의 정신을 요약 정리하면. 그렇게 너희들이 계명을 순종함으로써 서로서로가 존중을 해. 그렇게 그런 것을 실천함으로써 내 사랑에 호소해라. 너희들은 그렇게 계명에 대한 순종으로 서로를 존중하면, 그런 계명을 실천한 것을 보면 그게 곧 내 사랑에 호소하는 거다. 어떤 호소? 인류를 용서해 주세요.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내 사랑에 곧 호소하는 것이 된단다. 라는 말씀을 지금 하시는 겁니다. 아버지가 자녀들을 지켜보듯 나도 너희의 선택들을 지켜보고 주시하고 있다. 아, 여러분, 하느님 아버지께서 우리가 의식 못해도 매 순간 함께 하시죠. 매 순간 함께 하십니다. 아주 가까이에서. 그냥 차원의 세계가 우리는 막혀서 단지 보이지가 않고 인식을 못할 뿐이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차원이 있고 하느님 아버지께서 살아가시는 차원의 세계가 있죠. 근데 마치 개가 인간이 살아가는 차원의 세계를 이해할 수 없듯이 우리가 하느님 아버지께서 살아가시는 차원의 세계를 지금까지 너무 모르고 완전 문외한으로 그냥 본능만 따르는 개와 같은 수준으로 지금까지 산 거죠. 근데 우리가 진리를 배우고 신적 질서가 뭐고 하느님이 어떤 걸 좋아하시고 아버지가 어떤 분이시고 예수님과 어머니가 왜 사랑 가득한 아버지께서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어떤 위대하신 정신이 있고 그 정신이 왜 멋있는가 이런 것을 하나하나 배우면서 점점 점점 세계관이 열리고 눈과 귀가 뚫리고 빛이 이제 내 안에 점점 점점 쌓이게 되는 거거든요. 이러면 과거보다 더 아버지를 가까이 느낄 수 있고 이제 그런 차원의 세계가 점점 열리면서 소통도 하게 되고 긴밀한 관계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고 이렇게 단계적으로 발전을 하는 건데 그 아버지가 살아가시는 차원에서는 우리를 매 순간마다 이렇게 유심히 지켜보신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3살짜리 아기가 막 아장아장 기어다닌다, 걸어다닌다. 예를 들어. 그럼 엄마가 끊임없이 그 아기를 주시하면서 바라볼 수밖에 없죠. 혹시 위험한 거 손에 뭐 닿진 않나, 잘못해서 이상한 거 입에 넣진 않나, 어디 위험한데 손으로 이렇게 쳐서 넘어지지는 않나, 이런 걸 유심히 보고 관찰하잖아요. 그래서 언제든지 잘못된 것에 가까이 다가가면 얼른 안아서 이쪽에다가 안전한 곳에 놓고 이런 긴밀한 관계성 가운데 그 자녀를 바라보면서 소통을 하고 있지만 3살짜리는 엄마가 그렇게 아주 예의주시하면서 자기를 바라보고 있다는 걸 잘 모를 수 있잖아요. 마치 그런 관계성이 하느님과 우리와의 관계성입니다. 아버지는 어제도 그러하셨고 그저께도 그러하셨고 그끄저께도 그러하셨고 내일도 그러하실 거고 모레도 그러하실 거예요. 우리를 계속 지켜보고 유심히 살펴보고 계시다는 거죠. 내 아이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하나, 나를 사랑해서 저때 저 순간에 무엇을 행하나, 이렇게 유심히 보신다는 거죠. 그런 아버지가 보시고 계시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계속 의식하시면서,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의식하시면서, 믿고 신뢰하면 보이지 않아도 의식을 할 수 있습니다. 의식하시면서, 아, 지금 내 눈엔 안 보이지만 아버지는 나랑 항상 함께 계셔. 그럼 내가 이렇게 하면 아버지가 슬퍼하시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고 그게 나에게 엄청난 희생이야. 아, 그래. 그러면 나를 배제하는 희생제물로 좀 드리자. 그럼 아버지가 기뻐하시겠지? 그리고 그 희생제물로 여러분께서 여러분을 배제하는 걸 드리실 때 거기다가 기도 지향을, 아버지, 저를 포함해서 인류가 지은 죄에 제가 이렇게 대신 배상보속하니까 용서해 주세요. 이런 의지를 가지고 여러분께서 자기 배제를 매 순간순간마다 많은 케이스의 경우에서 하신다. 그러면 아버지께서는 점점 용서를 해주실 수밖에 없고, 그렇죠? 그리고 쏟아 부으시려고 하다가도 아, 나를 저렇게 믿고 갈망해서 저렇게 의탁해서 호소하면서 기도하는 자녀들이 있구나. 또 한 번 더 참으실 수 있고, 이런 그런 것이 지금 하느님과의 인류의 관계성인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더 많은 사람이 더 많은 배상과 보속과 희생을 드리는 게 이 마지막 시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도 인류가 죄악으로 끌어넘치기 때문에 누군가는 그걸 하지 않으면 전쟁이 날 수 있는 이런 심각한 상황에까지도 막바지에 다를 수 있다라는 이것을 명심하시고, 아, 내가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려야겠어. 그걸 기쁘게 해드릴 사람은 나밖에 없지. 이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매 순간을 의식하시는 가운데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시는 생활을 일상생활 가운데에서 경험하시고 생활화하시는 그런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1년 6월 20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